크리스틴 마르코프 맞지? 물어볼 게 있어.
경찰인가?
페이타르 호르바스가 궁금한데 여기서 일했다면서.
그래, 그랬지. 그런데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족같은 연설이나 종일 해댔지.
호르바스한테 돈은 얼마나 줬어? 크롬을 보니까 여기 시장 전체도 살 수 있겠던데.
<laughs> 그래, 돈을 퍼다먹지. <laughs> 씨발, 백만장자였어, 아주. 우리 다 그렇잖아.
아이, 그럼 어디서 돈이 난 거야? 뭐 좀 몰라?
내가 그걸 알면 여기서 쓰레기들한테 쓰레기나 팔고 있겠어? 에이브이 사서 이 날씬한 엉덩이를 끌고 떠났겠지. 호르바스가 한 번은 크롬을 떡칠하고 나타났어. 엄청 들떠있길래 그건 어디서 났냐고 했더니 누군가 드디어 자기 가치를 알아봤다잖아. 그러더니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했지.
언제부터 이상하게 굴기 시작했어?
호르바스 얘기라면 이상하게 기준을 바꿔야 할걸? 절대 정상인 범주에 드는 사람은 아니었으니까. 근데 징역 살기 전후를 비교하면 둘 다 등신이지만 완전히 다른 종류의 등신이지.
연설이라니. 무슨 말을 했는데?
맨날 라인은 기업한테 꼼짝없이 잡혀있는데도 나한테 엿을 먹인다 라고.
왜 그런 건지 모르고?
<laughs> 그 병신한테서 이유를 찾는다고? 라인이 티비에 나와서 자기에게 다 준다고 약속했다가 갑자기 좆도 신경 안 쓴다고 생각했나 보지. 내 생각은 그래. 호르바스는 사람들이 다 자기를 노린다고 믿었어. 루시우스 라인이 자기 엿먹이고 죽였다.
야, 브이.
뭐 다른 연관은 없었어? 잘 생각해봐.
쉬운 돈벌이. 맨날 그 소리였어. 괜히 감옥에 간 게 아니야. 합법이든 아니든 안 가렸다고. 혹시 라인이랑 같이 아는 친구가 있는 거 아니야? 이제 됐어, 형사나리. 우리 고객들이 놀라잖아.
누군가 드디어 자기의 가치를 알아봤다. 스폰서가 있었어.
대충 예상했던 결과네.
뭐 알아낸 게 별로 없을 것 같을 거야. 하지만 앞뒤를 파악해야 이해되는 정보도 있거든. 자, 예를 들어 누가 두통 있다는 소리를 했어. 딱히 대단할 것도 없어.
보통 그렇잖아. 그런데 이 사람이 찾길에 뜬금없이 뛰어들었어. 그리고 옆집 사람이 며칠 전에 그 머리 아픈 남자네 에어컨을 누가 건드린 걸 기억해낸 거야. 자, 사고일까 우연일까? 아니면 공기로 독을 퍼뜨렸을까? 암살 말이야.
그런 사건을 맡은 적 있어?
아니, 지어낸 거야. 그래도 요점은 알겠지?
クソポリコーの車だ。
아휴, 진짜. 내가 해결할게.
誰かが。よう、デコっぱち。そいつは新しい女か？
저리 꺼져, 러그. 네 남친 몇 년 살더라? 너 거기서 신방 차리게 해줄까?
おいらより自分の心配をしたらどうだ？女の前で恥をかくのは嫌だろ。取引を断りやがって。借りは返してもらうぜ。
그래. 그 새끼가 너네 동업자들 중 그나마 똘똘한 새끼였지. 근데 골라도 하필 미자들 따먹는 새끼를 골랐냐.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여기서 당장 꺼져. 그럼 라인 시장 살인 공범으로 체포하진 않을게.
今回は見逃してやるよ、ウォード。だが、次はないからな。
세차 좀 해라, 이 짭새 새끼야.
같이 다니니까 진짜 위험하네. 타이거 클로하고만 사이가 안 좋아? 다 안 좋아?
나 경찰이잖아. 좋겠어? 아, 아무도 안 죽어서 다행이다. 보고서 쓰긴 싫거든. 그래, 레드 퀸즈 레이스로 가자. 같이 타고 갈래?
거기서 만나.
좋을 대로.
見た目がすべて。アンジェリークのコスメだが。
素敵な気候を楽しんでいますか？ナイトシティの今月の平均気温は安全レベル内で推移しています。
All Night City residents, caution. Night City is experiencing a period of unusually high temperatures. Please take care and remain
「
산성비가 내릴 경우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야외 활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안녕.
애니멀 구역인데?
나도 알아.
요새 그놈들 체포한 적 있어?
요즘엔 없어. 하지만 짭새를 딱히 좋아하지는 않지. 난 영장 없으면 못 들어가. 근데 넌
아하. 그래, 알았어. 내가 갔다 올게.
뭐든 찾으면 바로 알려줘.